그러니까 아를레키노 혈통은 이미 여기서부터 좀 이야기가 나오긴 하네. 그리고 이 진상을 알려준 게 확실히 피에로기도 하고, 붉은 달의 혈통이 끊어지지 않은 데다가 벽난로의 집에서 돌고 돌아 다시 붉은 달의 후예, 그것도 고아의 손에 들어간 게 말이야. 근데 미래를 부술 준비를 한다고 하네. 아를레키노도 앞으로 스토리에서 계속 나오긴 하겠다. 계속 운명을 부순다, 미래를 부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계속 나오겠네요. 캐릭터 스토리를 좀 볼까? 근데 아를레키노가 손발이 검은 이유가 뭔가 켈리아 사람들이 추추족으로 변하는 그런 느낌보다는 정말로 타버리는 그런 느낌인가 보네. 특별한 불꽃을 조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그녀가 방심할 때마다 폭주한 힘이 그녀의 몸을 갉아먹기 시작했다. 손끝에서 시작해 손바닥 그리고 팔로 점차 번져나갔다고 하는데, 칠흑빛 자국은 타고 남은 숲과 같았으며 그녀는 타오르는 마른 장작 같았다. 아를레키노는 어렴풋이 느꼈다. 검은 그림자가 팔뚝을 타고 어깨로 가서 심장에 닿을 때 자신에게 모종의 변화가 일어나리라는 것을 말이다. 그것은 아마도 운명이 그녀에게 모습을 드러낸 순간일지도 모른다. 켈리아 사람들이 추추족으로 변하는 거랑 아를레키노가 손끝이 검어지는 거, 그리고 몸이 좀 검어지는 거 자체가 불꽃에 타버린다라는 느낌인 것 같으면은 저주라는 개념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아를레키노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봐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켈리아 사람이 추추족으로 변하는 거랑 똑같은 건지 다른 건지를 좀 구분할 수가 없네. 근데 이제 아를레키노 힘을 사용해가지고 불태워버리면은 잔상이 남는데, 이게 아마 그거 말하는 건가 보네. 아를레키노 보스전 들어가면은 아를레키노 주변에 약간 정령들 같은 게 돌아다니는데 그게 잔상인가 보네. 크레이비도 잔상이었잖아요. 근데 아를레키노가 크레이비를 죽였으니까 결국 크레이비가 잔상이 되어가지고 주변에 남아있었다는 건데, 크레이비가 굉장히 특별한 존재는 맞았나 보네. 근데 모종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를 아는 거면은 검은 그림자가 심장에 닿으면은 아를레키노도 추추족이 돼버리는 건가? 결국 저주랑 별반 다를 바 없어 보이긴 하는데, 피에로가 총괄관이라는 명칭을 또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아를레키노한테 불만과 의심을 품고 있다. 그대에게 이 세계 또는 그대에 관한 다섯 가지 질문을 답해주겠다. 우인단의 강령과 여왕폐하의 이상에 대해 확인하거나 물을 필요 없다. 그런 문제라면 얼마든지 답해줄 수 있다. 그대가 품고 있는 첫 번째 질문에 답해보도록 하지. 어째서 그대를 선택한 것이며 왜 그대가 우리의 선택, 성숙하지 못한 자는 이상을 위해 목숨을 바치고 성숙한 자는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구차하게 살아가는 것을 받아들여야만 하는지 말일세. 나는 한때 고대의 지하왕국의 마지막 왕조 검은 태양을 섬겼다. 피에로가 검은 태양 왕조 때 공정 마법사였으니까 전대 왕조는 붉은 달이었다. 그대와 그대가 태어나기 전에 비밀에 대해 알고 싶다면 사랑에 빠진 헤레브란트를 사서 읽어보는 걸 추천하지. 사랑에 빠진 헤레브란트가 그건가? 페루네리? 근데 이게 마지막 왕조가 검은 태양이고 전대 왕조가 붉은 달이었다는 거 보니까 이게 마지막이 아닐 수도 있겠는데? 검은 태양하고 붉은 달이 있고 그 전에 뭔가 또 있을 수도 있겠는데? 여기가 좀 중요하네. 다섯 번째 질문이 모든 것이 끝나면 저와 벽난로의 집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니까 솔직히 내 이상 속에는 그대들이 존재하지 않는다.
난 그저 우인의 도리를 실행할 뿐이다. 다만 그 후에 여왕 폐하께서는 다시 모두를 사랑하는 신으로 변할 것이며 그분의 이상 속에서 모두가 소원을 성취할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얼음 여왕 자체가 더 이상 사랑을 나눌 수 없는 신이라고 하는데, 이게 우인의 도리를 실행한 다음에는 다시 모두를 사랑하는 신으로 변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현 세계에서는 모두에게 사랑을 나눠줄 수는 없지만 다음 세계에서 사랑을 나눠줄 수 있다라는 말하고 다를 바가 없는 것 같긴 하거든요. 사랑이라는 거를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 보면은 이제 그냥 확정이 난 것 같아요. 얼음 여왕 자체가 사랑을 대표하고 지금 현재 사랑을 할 수 없지만 우인의 도리를 실행하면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신으로 변모할 수 있다. 얼음 여왕의 이상으로 인해서 모두가 소원을 성취할 수 있는 세계, 우인의 도리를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거는 창백의 성유물에서 우리 서로 세상의 진리가 터무니없고 싸늘하다는 것을 봤으니 함께 세상을 비웃는 가면을 쓰고 하늘의 이치를 바꿉시다 라고 하는데, 하늘의 이치를 바꾸는 것 자체가 우인의 도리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거든요. 왜냐면 얘들이 뭔가 일을 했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고 결국 우인이 돼가지고 일을 진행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하늘의 이치를 바꾼다는 것 자체가 우인의 도리고, 그 하늘의 이치를 바꾼다면 다시 얼음여왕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신으로 변할 수 있다. 하늘의 이치가 지금 현재 티바트 세계를 구성하고 있는 일곱 신의 구조잖아요. 근데 그 구조를 뒤엎는다는 것 자체가 일곱 신의 체계를 뒤엎고 새로운 세계로 나아간다는 건데, 천리라는 것 자체가 뒤집어지는 거니까 이 운명이라는 시스템 그리고 신의 눈 시스템 이런 게 다 뒤집어 엎어지는 거잖아요. 완전히 리셋되는 그런 세계로 넘어가는 순간 본인이 원하는 세계가 펼쳐진다, 이루어진다라는 거랑 똑같은 것 같긴 한데, 운명이라는 거를 깨 부수고 싶어 한다는 게 보이는 것 같긴 해요. 여기서도 운명을 비웃는 어릿광대가 되는 거라고 하잖아요. 우인단의 궁극적인 목표는 운명이라는 것에서 벗어나는 거가 가장 큰 목표 같긴 해. 그걸 바꾸는 이유가 왜 얼음 여왕이어야 되냐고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신이 얼음 여왕밖에 없었을 수도 있죠. 아니면 얼음 여왕이 켈리아랑 연관이 있을 수도 있고, 그건 정확히 모르는 거긴 하지. 왜 하필 얼음 여왕인지는. 이 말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피에로가 아를레키노한테 세계가 어떤 모양인지보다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에 대해 고민해보게라고 이야기하는 거면은, 이 말은 즉슨 지금 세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신세계가 중요하다라는 말하고 다를 바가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우리가 목적으로 하는 게 뭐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짓을 해야 될지 생각해봐라, 이 말하고 똑같은 것 같거든. 확실히 목표가 천리를 제거하는 거, 천리를 뒤집어 엎는 거라는 게 명확하긴 하네. 아를레키노가 얻은 힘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고대 제액의 달의 핏빛 화염, 고귀한 혈통이 아를레키노한테 있어서 저주인 동시에 축복이었고, 이게 그녀가 가진 최초의 힘, 여왕한테서 받은 명예를 상징하는 사안, 이게 아를레키노가 얻은 세 번째 힘, 그리고 두 번째 힘이 이 사안을 받기 전에 신의 눈을 얻은 것, 이게 아를레키노의 두 번째 힘. 신의 눈 자체는 페레엘로 하던 시기에 얻었던 거네. 쿠자비나 살해의 계획 세울 때 신의 눈을 얻은 거네요. 우인단 집행관으로서 아를레키노는 어떤 신에게도 머리를 조아리지 않으나 이 일곱 신 체계를 의미하는 신의 눈만큼은 소중하게 간직했다. 왜냐하면 이것은 그녀가 운명을 거스르고 미래에 대한 통제권을 빼앗았다는 증거였기 때문이다 라고 하네. 근데 좀 되게 모순적이지 않나? 신의 눈을 얻는다는 것 자체가 운명에 속박된다는 건데 운명을 거슬렀다는 얘기가 되게 좀 모순적이네. 원래 붉은 달 혈통인 아를레키노가 신의 눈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켈리아인으로서의 운명을 거스른 게 되니까 그거를 운명을 거슬렀다고 봐야 되는 걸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신의 눈을 얻어가지고 쿠자비나를 죽였으니까 이게 쿠자비나를 죽임으로써 본인을 속박하고 있던 일종의 운명에서 벗어난 거긴 하잖아요. 벽난로의 집이라는 게 사실 아를레키노라거나 크레이비한테 있어서 어떻게 보면 속박된 공간? 운명이 정해져 있던 그런 느낌이었는데 거기서 아를레키노는 그 운명을 벗어나기 위해서 쿠자비나를 살해할 계획도 세웠고 그리고 노력도 했으니까. 그리고 이게 아를레키노가 가지고 있는 힘 자체가요 굉장히 크게 작용할 거라고 보긴 보거든요. 아를레키노는 그래서 추후에 굉장히 좀 크게 역할을 할 것 같긴 해요. 얘가 생각보다 되게 중요한 인물 중 하나 같긴 한데 이게 지금 가지고 있는 배경도 그렇고 그리고 힘도 그렇고 설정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좀 작용할 만한 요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